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경차예요. 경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쉐보레 스파크 차량이에요. 이 녀석은요, 네, 이천십이 년 주행거리가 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사용감 이런 부분이 많이 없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깨끗한 녀석이고요. 사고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한데 아쉬운 사고가 살짝 있어요. 근데 경차는 판이 얇고 이렇다 보니까 사실 접촉사고여도 이렇게 좀 사고가, 사고 차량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은데, 이 녀석은 주행도 해보고 제가 컨디션 확인해 봤을 때 뭐 운행하시는데 이런데 지장 없습니다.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성능상에도 작은 미세누유조차 없는 성능검사 올A 나온 녀석입니다. 그럼 화면 바꿔서 제가 차량 설명 바로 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쉐보레 스파크 차량입니다. 경차는요, 보실 때 사실 이렇게 저처럼 자동차 업계에 있거나 딜러분이시거나 하시면은 바로 뭐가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경차들은 특히나 바로 이 안개등, 안개등이 있는지, 그리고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루프 쪽에는 roof rack이 들어가 있는지, 요거만 보더라도 아, 이 차량이 옵션이 있는 차량이구나 없는구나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녀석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확인시켜 드렸다시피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녀석이에요. 깡통 그런 녀석 아닙니다. 그리고 관리하기 쉬운 은색 차량, 제가 전면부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전면부 차량 하단 부위 범퍼 위주로 자세히 한번 담아보고 있고요. 네, 이어서 헤드램프, 전면에 그릴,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roof rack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륜은 타이어가 굉장히 좋습니다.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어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자세히 한번 볼게요. 측면부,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도 휠, 알루미늄 휠, 그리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은 타이어가 그냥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리어 램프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뒤쪽도 지금 네, 하단 부위, 범퍼 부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반적인 모습도 깨끗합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설명드릴게요. 역시나 휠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자세히 조수석 쪽 자세히 한번 보더라도 깨끗하고요. 반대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외관 모습 총평을 하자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고 타이어도 내짝 다 너무 좋고 휠에도 스크래치가 없어요. 차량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된 녀석입니다. 이어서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 녀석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뭐 크게 기대할 순 없어요. 경차는 모두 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짐을 많이 싣거나 이러면 이렇게 크게 스크래치 나거나 깨지거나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보시면은요, 도어 트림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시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등받이 쪽에도 크게 스크래치 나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여기 보면은 전 차주분께서 맞춤 매트 작업 해 놓으셨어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 네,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지금 버튼류도 뭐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손잡이 쪽도. 운전석 시트, 네, 어디 뭐 눌리거나 이런 부분도 없을 정도로 사용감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상태가 좋고요. 네, 핸들 모습도 지금 보시면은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 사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센터 fascia 쪽 내장재 버튼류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전반적인 모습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 쪽 시트, 그리고 도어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 쪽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스파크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요 녀석은 정말로 뭐 사고가 아쉽게 있기는 하지만 제가 운행해보고 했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정말 착한 녀석이잖아요. 그리고 관리하기 좋고, 그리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타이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전륜 팔십 퍼센트, 뒤쪽은 거의 새 겁니다. 이 녀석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네, 오셔서 저와 같이 차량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운행해보시고 출고하시면 됩니다. 요새 코로나라 사실, 어, 탁송 출고를 굉장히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 녀석, 요 녀석도 뭐 탁송 출고든 오셔서 방문 출고든 뭐든지 가능하니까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최대한 맞춰드리니까 연락 빠르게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